1983년 영국 조이스 가문에서 한 번에 육쌍둥이가 태어나 전 세계의 이목을 끌었다. 조이스 부부는 불임 치료를 받던 중 육쌍둥이를 임신하게 되었다. 1983년 11월 18일 31주 만에 6명의 건강한 아기가 태어났다. 당시 의료진과 부모 모두 경이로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. 이 사건은 다태 임신과 출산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기록되었다. 다태아 출산은 매우 드문 현상으로 특히 육쌍둥이의 경우 그 확률은 1억 4천만 분의 1에 불과하다. 과학적으로는 조이스 가문의 사례가 불임 치료와 관련된 다태 임신의 위험성과 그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시사한다. 이 기적 같은 탄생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놀라움과 희망을 주었다. 1983년 영국